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이 미혹에 이끌려 너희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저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묵상하기 전에 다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삶 속에 은혜와 평강을 주셔서 이렇듯 하나님 앞에 나와 감사와 찬송을 드리게 해주시고, 이 시간에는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자 하오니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풀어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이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도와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서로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수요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가 오늘로써 베드로후서가 끝나게 됩니다. 다음 주 수요일부터는 어느 책을 보게 될까요? 베드로후서 다음에 뭐가 나오죠? 요한일서가 나오니까 이제 요한일서로 다음 주부터는 들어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느 책이든지 그 책에 가장 중요한 두 군데가 있는데 어디와 어딜까요? 처음과 끝이죠. Beginning and ending. 항상 아, 처음과 끝에 그 책의 주제, 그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아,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거기에 들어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아, 마지막 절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저에게 있을지어다. 이 말씀 속에 우리가 어디에서 자라가야 할 것인가 두 가지가 나오죠. 뭡니까? 첫째는 은혜에서 자라가야 하고, 둘째는 뭡니까? 지식에서 자라가야 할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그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인생의 방향이 바로 거기에 있어요.
방향과 속도 중에 뭐가 더 중요할까요? 방향이 더 중요합니까? 속도가 더 중요합니까? 방향이 중요하죠. 아무리 속도가 있어도 또 아무리 속력을 낼 수 있어도 방향을 잘못 잡으면 갔던 길 되돌아와야 하니까 그것이 더 힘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생에는 속도보다도 속력보다도 실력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방향, 목적인데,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 우리가 살아갈 방향이 뭐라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에서 자라가라. 은혜와 지식에서 자라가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 은혜에서 자라가는 길 일곱 가지와 지식에서 자라가는 길 두 가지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은혜의 소스, 은혜의 근원은 어디에 있는 거죠? 은혜의 근원은 어디에 있습니까? 은혜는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 아니죠. 자가 생산할 수 없습니다. 은혜는 그 은혜의 소스에 나와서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은혜의 소스가 뭐예요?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은혜의 주님께 나와 주님 안에 있는 충만한 은혜를 우리가 받고, 한번 받은 것으로 됐나가 아니라 은혜 위에 은혜, grace upon grace를 계속해서 받아야 됩니다. 이미 흘러간 물로는 뭐를 돌릴 수가 없다고요? 물레방아를 돌릴 수가 없어요. 물이 지나갔는데 지나간 물로 어떻게 물레방아를 돌립니까? 우리 인생의 물레방아를 돌리려면 우리는 계속해서 새롭게 부어지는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은혜의 주님 앞에 나와서 은혜를 받아야 우리가 살 수가 있는데, 은혜의 주님이 은혜의 소스라면, 근원이라면 그 은혜가 우리에게로 전달되어 오는, 흘러들어오는 채널, 통로가 있다는 거예요. 신학적으로는 그것을 means of grace라고 합니다. 은혜의 방도가 있다는 거예요. 은혜의 주님께로부터 우리에게로 은혜가 흘러 들어오는 은혜의 통로, 은혜의 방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활용해서 계속해서 은혜를 받을 수가 있지 않겠는가. 은혜의 방도 일곱 가지. 첫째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은혜의 주님께 나와 기도하다 보면 내 심령 속에 은혜가 임하는 것을 깨닫게 되죠. 기도야말로 은혜의 주님 앞에 나와 은혜를 구하여 받을 수 있는 은혜의 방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은혜를 받자. 히브리서 십이 장에 나온 말씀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내 아들아, 내 딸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고, 우리가 다 연약하지 않습니까? 우리 심령도 연약하고 우리 몸도 연약하고, 근데 우리가 어떻게 강해질 수가 있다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해질 수가 있는데, 은혜 밖에서 강해지는 건 뭐라고 하죠? 강팍해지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여지려면 주님 앞에 나와 은혜를 구하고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기도가 은혜의 방도입니다. 둘째로 은혜의 방도는 뭐예요? 은혜의 방도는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 속에 담아 놓으셨으니 그 말씀을 우리가 받게 되면 그 말씀 안에 머금어 있는 그 은혜를 내가 받게 되는 것이죠. 지금 내가 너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하셨는데, 은혜의 말씀을 받아야 우리가 은혜를 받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은혜의 방도, 두 번째는 바로 말씀. 세 번째 은혜의 방도, 그것은 바로 찬송입니다. 우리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많은 찬송을 불렀는데, 찬송을 부르다 보면 내 심령 속에 은혜가 임하게 되죠. 정말 찬송은 중요한 은혜의 방도임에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황소를 잡아 번제로 드리는 것보다 우리가 노래로 하나님께 감사 드리는 것, 찬송 드리는 것을 더 기뻐하신다 하셨으니, 찬송이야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찬미 제사가 될 뿐만 아니라 그 찬송을 부르는 내 심령 속에 은혜가 임하게 되는 은혜의 통로, 은혜의 방도입니다. 요즘 시대는 정말 찬송을 혼자 있을 때 개인적으로 부르기가 쉽지 않은 그런 시대예요. 우리가 함께 모이면, 두세 사람이 모이거나 예배로 모이면 찬송을 부르게 됩니다. 내 마음이 즐겁게 되고 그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힘이 되고 있는 죄를 깨닫고 버리게 되고, 찬송을 통하여 감사와 영광을 돌리게 되고, 찬송을 통하여 여러 마음의 간구와 소원을 아뢰 수 있게 되니 정말 찬송은 은혜의 방도입니다. 여러분이 수예배 때 나와서 찬송 부르기를 즐겨 하시는데 정말 잘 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찬송을 부르다 보면 정말 찬송가 한 구절 한 소절이 은혜가 돼요. 저는 교회 음악 박사라고 불리우는 아이작 와츠, 아이작 와츠가 지은 찬송 가운데 하나님이 Our Eternal Home 이라는 그 가사, 그 소절을 발견하는 순간 너무너무 은혜가 됐어요. 아, 주님이 나의 이터널 홈이시구나. 나의 영원한 집이시구나. 어떻게 그런 깨달음을 가졌을까 생각해 봤더니 사실은 성경에서 주여, 주는 대대로 우리 뭐가 되셨나이다 그랬습니까? 거처가 되셨다. dwelling place가 되셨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너희 무엇이 되시니 그랬습니까? 너의 영원한 처소가 되신다. 이게 집이 아닙니까? 성경을 깊이 깨달았던 아이작 와츠가 하나님을 가리켜서, 주님을 가리켜서 Our eternal home, 우리의 영원한 집이라고 어, 그렇게 가사를 쓰게 되는 것은 어, 사실은 성경에서의 깨달음이겠죠. 세 가지 은혜의 방도를 생각해 봤어요. 기도가 은혜의 방도요, 말씀이 은혜의 방도요, 찬송이 은혜의 방도입니다. 네 번째 은혜의 방도, 봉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몸을 움직여서 봉사를 하다 보면 몸이 건강해져요. 힘이 납니다. 마음이 기뻐져요. 인생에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봉사야말로 얼마나 귀중한 은혜의 방도인지. 내 마음속에, 내 심령 속에 은혜가 떨어진다 싶으면 몸을 움직여서 봉사를 하면 힘이 나고 은혜가 임합니다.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무엇으로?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셨는데, 예수님의 일생은 섬김의 도를, 종의 도를, servantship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생애인데, 우리도 역시 주님을 섬기며 주님이 섬기시는 다른 사람들을 섬길 때 그 섬김을 통하여 우리가 은혜를 받게 되니 봉사가 은혜의 방도입니다. 다섯 번째 은혜의 방도, 전도죠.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전도하다 보면 은혜 받습니다. 전도는 부담스럽지만 일단 하고 보면 은혜를 받아요. 그가 믿든지 안 믿든지 은혜는 내게 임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전도라 했으니 전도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는 것이죠, 여러분.
전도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은혜 받습니다. 여섯 번째 은혜의 방도, 성찬이죠. 여러분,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 성찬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을 만나 뵙게 됩니다. 주님의 떼어주시는 떡과 잔 속에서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게 되니 그가 은혜를 받지 않겠어요? 성찬을 통해서 너무나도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게 됩니다. 일곱 번째 은혜의 방도, 헌상이죠. Giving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헌상 바치고 남에게 giving, 베풀 때 그 물질의 유통을 통해서 우리는 은혜를 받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주면 받습니다. 헌상은, giving은 은혜를 받는 너무나도 귀중한 통로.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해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지리라. 이 윤택이란 말은 의역이고 원래 거기는 남에게 물을 주는 자는 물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사막에서 한, 한 방울의 물이 얼마나 귀중해요. 그런데 그 귀중한 물을 남에게 주는 자는 그가 또한 목마르게 될 때 물을 받아 마시게 될 것이다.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지리라. 자, 우리가 은혜 가운데서 자라가야 할 텐데 은혜 가운데서 자라갈 수 있게 하는 은혜의 방도 일곱 가지 기억하시겠죠? 첫째로 기도, 둘째로 말씀, 셋째로 찬송, 넷째로 봉사, 다섯 번째로 전도, 여섯 번째로 성찬, 일곱 번째로 헌상. 헌상이 말하는 giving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바치고 남에게 주고 베푸는 것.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서 자라가려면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와서 이 은혜의 방도를 십 분 활용할 때 우리가 활용하는 것만큼 은혜를 받습니다. 성경에 분량이란 말이 있잖아요. measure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또 심은 대로 거둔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일곱 가지 은혜의 방도를 얼마나 부지런히 활용하는가, 그 분량만큼 우리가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서 베드로후서의 마지막 메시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서 자라가라 하는 말씀과 두 번째로 뭐가 나왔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는 지식에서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저에 대해서 아는 지식과 저를 아는 지식의 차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여러 지식과 정보를 갖게 되는 것, 예수님의 출신 배경, 예수님에 대한 객관적인 지식을 아는 것, 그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죠. 저를 아는 지식이 뜻하는 바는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아는 것, 경험을 통해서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이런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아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와 저를 보내신 하나님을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은 하나님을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어요. 인격적으로 아는 것, 경험을 통해서 아는 것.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기 위한 지식의 방도, means of knowledge가 두 개가 있다는 거예요. 첫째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라. 우리가 성경을 모르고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복음서든 서신서든 신약뿐만 아니라 구약이든 우리가 성경을 알아야 그 성경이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지 않겠어요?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라. 예수를 증거하는 성경을 알아야 예수를 아는 것이 맞는 이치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부지런히 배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남들처럼 뭐 백 독, 이백 독은 못하더라도 평삼주 평일날 성경 세 장씩 읽고 주일날 성경 다섯 장씩 읽고 시호잠일 하루에 시편 다섯 편 읽고 잠언 한 장 읽고, 적은 것 같지만 이렇게 꾸준히 해 나가는 것, 그것이 정말 성경을 아는 길이고 성경을 알게 되면 예수를 알게 되는 거지. 둘째로 예수를 아는 지식, 그 지식의 방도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의 경험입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 그 긍휼과 권능의 손으로 우리 삶을 섭리하시는 주님, 나의 신앙, 나의 인격을 그 손으로 다루시고 단련하시는 주님, 내 삶의 경험을 통하여 우리는 주님을 알아가게 됩니다. 시편 백오 편에 나온 요셉 이야기 가운데 그의 몸이 쇠사슬에 매이며 그 발이 착고에 상했으니 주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저를 단련하였도다. 하나님 우리를 단련하시고 변화시키시고 연단하실 때 사용하시는 두 도구가 있는데 말씀과 고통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 생활 속에 우리는 성공과 실패, 흥함과 쇠함, 인생의 굴곡과 부침을 경험하면서 아, 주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이렇게 자비하신 분이시구나, 이렇게 온화하신 분이시구나, 이렇게 신실하신 분이시구나. 그래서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깨닫게 되면서 우리가 주님을 더욱 알아가게 됩니다. 점차로 예전보다는 지금이 좀 더 주님을 더욱 알고, 지금보다는 아마 아, 장래에 주님을 더 깊이 알게 되겠죠. 우리 신앙의 연조가 깊어질수록 우리 생활 속에서 내가 겪는 경험 속에서 우리는 주님을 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의 방도 일곱 가지와 지식의 방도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은혜의 방도는 이미 여러분이 잘 정리를 하고 기억을 하셨고, 은혜의 방도 두 가지, 지식의 방도 두 가지가 뭐라고요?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알 수 있다고요? 바로 말씀과 경험을 통해서. 하루하루의 우리 경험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의 나의 삶 가운데 주님이 어떻게 내게 찾아오셨는지, 어떻게 내게 임하셨는지, 어떻게 나를 지켜보셨는지, 어떻게 나 때문에 걱정하시고 근심하셨는지, 아니면 나 때문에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셨는지, 하루하루의 우리 삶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알아가게 됩니다. 베드로서가 끝나면서 베드로 후서의 마지막 권면과 당면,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예수님을, 예수님의 지식, 예수님을 아는 지식과 예수님을 통해서 받는 은혜, 그 주님의 은혜, 주님의 지식에서 계속해서 자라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베드로 후서를 마치면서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 저희들에게 일러주신 하나님의 말씀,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저희들의 삶의 방향과 목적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셨사오니 주님께 받는 은혜 가운데서, 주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서 부단히 성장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도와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